요번 청하님 컴백 무대 메이크업에 쓰여 품절대란난 토니모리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 4호 베이비피치 저번 영상에서 발라봤는데 너무 예뻐서 오늘 전색상 발라보았습니다. 두 가지 제형이 하나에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반쪽은 촉촉 glow, 반쪽은 보송 벨벳 타입 립앤치크라고 하는데 제가 이런 팟 타입의 립앤치크는 기대를 잘 안 해왔거든요. 블러셔로 쓰면 끈적끈적 피부 화장 뜯기고 립으로 쓰면 옛날 루즈 느낌으로 촌스럽고 둥둥 뜨고 각질 부각된 적이 너무 많았거든요. 이 제품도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요번에 청하님 메이크업으로 난리 나서 한번 발라봤는데 아니 제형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가장 밝은 컬러도 입술에서 안 뜨고 진짜 얇게 발리고 블러셔로도 피부 화장 뜯기는 거 없이 잘 올라가고 심지어 glow 타입도 끈적함 거의 없이 광은 잘 나요. 1호부터 9호까지 있는데 9컬러 모두 블러셔로 썼을 땐 밝게 올라가진 않고 분위기 있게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이 점 참고해주시고 최근에 더 산뜻한 봄 신상으로 새 컬러 나왔던데 그거 배송 오면 또 영상 찍어볼게요. 1호 버니핑크 neutral 톤인데 warm보다는 cool에 더 가까운 느낌. 쿨트럴 milky한 핑크빛으로 볼에 올렸을 때는 살짝 톤 다운되어 분위기 있게 올라가고 입술에 올렸을 때는 좀 더 milky한 느낌으로 올라갑니다. 2호 핑크코어는 저한테는 cool tone으로 느껴지고 블러셔로 썼을 땐 살짝 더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cool tone 분들이 채도 살짝 있고 약간 낮은 명도로 분위기 있게 메이크업하고 싶을 때 쓰시기 좋을 컬러 같습니다. 3호 썬데이 코랄 마찬가지로 블러셔도 살짝 더운 느낌이 있어서 여름 햇살에 살짝 붉어진 건강한 빛의 coral 느낌으로 올라오고 립에 올렸을 때는 상큼한 분위기가 나는 coral 컬러입니다. 4호 베이비 피치 요번 청하님 컴백 무대에서 쓰였던 컬러입니다. 상세 페이지 컬러 도표에서는 봄warm 쪽에 가 있는데 저한테는 가을 warm처럼 느껴지는 컬러예요. 실제로 요번 청하님 메이크업도 가을warm신 메이크업으로 유명했던 만큼 가을warm 메이크업에 더 적합해 보입니다. 차분한 nudie peach 컬러예요. 5호 토스티 로즈 4호 베이비 피치보다 온도감이 올라간 컬러예요. 잘 익은 살구를 오븐에 데운 느낌? 거기에 말린 장미가 살짝 들어간 컬러입니다. 6호 엠티스 레드는 다른 컬러들보다 발색이 확 올라와서 되게 소량씩 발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red가 백설공주 red라 너무 예쁘더라고요. 눈을 pure하게 하고 블러셔랑 lip에 포인트를 주는 날 쓰던가 눈화장을 어느 정도 하고 블러셔랑 lip에 살짝씩 얹어주면 너무 분위기 있게 예쁠 컬러입니다. 7호 하트 블러쉬. 이 컬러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warm tone인데도 이 컬러를 바르니까 얼른 cool tone 메이크업 하고 싶은 red를 머금은 청량하고 귀여운 체리빛입니다.
8호 어나더 로즈. <gasps> 이 컬러도 <laughs> 되게 진하게 발리더라고요. 보니까 한 중간 호수부터 뒤로 갈수록 진한 컬러들인데 이 벨벳 쪽이 바르고 나서 스며들면서 조금 더 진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양 조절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블러셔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9호 모브문. <gasps> 이 컬러 왜 이렇게 예뻐요? 듀오밤 컬러들이 전체적으로 좀 어둡게 올라오는 편인데 이 컬러는 그럼에도 약간 청초한 분위기가 나는 깨끗한 느낌을 주는 데일리 라벤더 모브 컬러입니다.